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휴림로봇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대기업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최상위 연구개발 조직 이 SAIT가 이 기존 연구 인력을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투입하는 등 이 로봇 사업에 집중할 것이란 소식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재용 회장도 직접 반려로봇 이 볼리의 기능을 살펴볼 정도로 굉장한 관심을 쏟는 분야죠. 이 LG전자도 연매출 100조 원을 달성을 위한 이 2030 미래 버전을 발표하고 이 로봇 사업을 이 신사업으로 적극 육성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 3월엔 미국 실리콘밸리 인공지능 AI 기반 서비스 로봇 개발 기업인 베어 로보틱스에 6천만 달러, 한화로 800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 역시 21년 이 미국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9,600억 원에 인수하면서 로봇 사업에 뛰어들었는데요. 그만큼 이 로봇 관련주들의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현재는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일봉을 먼저 보면은 최근 이 병합 이후에 3,868원까지 큰 상승을 한번 보였지만 당일 하락을 하면서 조정이 나온 뒤 2,145원까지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감사보고서 적정을 받으면서 1년 만에 투자주의 환기 종목으로 벗어나 주가는 큰 상승을 보이며 이 3,500원을 돌파했지만 현재는 조금 조정 이후에 이 3,000원을 회복한 모습이에요. 이 121선을 아직은 돌파하지 못하면서 현재 이렇게 갇혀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올해 휴림로봇은 감사보고서 적정을 받으면서 환기 종목이 해제된 만큼 이 불안감이 해소됐어요. 이제 주가는 다시 상승할 여력이 충분한 상황이라는 거죠. 22년 3월까지 휴림로봇은요, 큰 상승 없이 3,000원 미만의 주가가 좀 움직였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이 전혀 없었던 종목이었는데 3월 17일 3,000원 돌파가 나오면서 큰 상승을 좀 이어갔어요. 단기간에 이 최고점인 이 12,325원까지 이 상승을 보인 뒤 주가는 이 11,000원의 지지를 형성하면서 조금 횡보했지만 개발락 이후에 11,000원이 이탈되면서 이후 계단식 하락이 좀 이어졌습니다. 다시 4,000원 부근까지 하락 이후 조금 반등이 나오면서 7,500원 돌파를 시도했지만 돌파를 하지 못하고 두 번의 반등에도 불구하고 이 돌파를 하지 못하고 가격은 다시 하락하면서 최저점인 이 2,145원까지 또 하락을 이어왔어요. 환기 종목 해제가 되었지만 아직 주가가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 좀 많은 고점의 매물들이 현재는 이 급등시 매도로 이어지면서 주가 상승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걸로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이번 거래량이 좀 폭발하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상황이었어요. 이때 역시 매도세가 크게 이어지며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지 못한 거죠. 휴림로봇은 이 내부 회계관리 제도 강화를 위해 1년 만에 투자주의 환기 종목 탈피에 성공한 만큼 지금은 어떤 모멘텀보다도 상황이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아직 이 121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휴림로봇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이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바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바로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휴림로봇은요, 이화전지 그룹의 2차전지 장비 회사인 이큐셀 인수에 나섰는데요. 휴림로봇은 매출 의존도가 높은 이 국내 제조용 로봇 사업만으로 수익이 좀 나지 않자가 이 M&A를 통해서 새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가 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휴림로봇은 이 자동차 부품 사업부터 AI 반도체, 2차전지를 아우르는 안정적인 바로 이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휴림로봇은 주식 유통 비율이 88% 이상이 유통이 되고 있는 기업인데요. 그만큼 시장에서 물량이 굉장히 많이 풀려 있다 보니까 세력들이 좀 핸들링하기 좋은 종목이라는 거죠. 수급을 한번 보면은 최근에 이렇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2.54%인데요. 외국인들은 23년도 이 5%에서 6%대 환기 종목으로 지정에도 불구하고 물량을 털지 않고 보유하다가 이번에 2%대까지 좀 축소를 한 상황이에요. 휴림로봇은 자율주행 로봇 기술 개발도 진행하고 있는데 이는 추후 실적 개선을 기대할 수 있는 요인으로 22년 연구 개발비로는요 15억 원을 좀 집행했어요. 23년 상반기에도 7억 원을 개발비로 집행했습니다. 또한 환기 종목이 해제됐고 이 세력들이 시세를 조정하기 쉬운 만큼 강한 상승 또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 OBV 지표를 한번 보면요. 주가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표는 단단하게 이 고점을, 오히려 이 고점이 좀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트를 한번 보면요. 지속적으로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매집봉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런 매집봉은요, 절대 개인들은 만들 수가 없어요. 세력들이 바로 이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매집의 흔적이 이어지고 있는 걸 지표로도 확인이 되는 만큼 3,500원의 매물을 소화가 완료된다면 아주 큰 시세를 보일 가능성이 좀 많다고 판단됩니다. 흐름으로 봤을 때 이 5,000원까지는요, 이 무난하게 좀 상승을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되는데요. 이 5,000원에서 추가적인 돌파까지도 단기간에 한번 끌어올릴 가능성 또한 존재한다고 볼 수 있어요. 보유자분들은 아직까지 이 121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 횡보가 좀 이어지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그냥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바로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휴림로봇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이렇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휴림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바로 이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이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인 만큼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바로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이걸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이 돈 받는 거, 이 돈 받는 것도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휴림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